안녕하십니까. 해피 파이코인 파미남입니다. 자, 묻지마 파이 브라우저 접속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상상외로 요 파이펫을 하시면서 이제 그 요 파이펫에 대해서 이거 충전법을 잘 모르겠다, 응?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일단 파이체인몰로 들어갑니다. 자, 파이체인몰로 들어오시면, 자, 맨 아래에 맨 우측에 계정을 클릭하죠. 자, 그럼 파미남 거 저기 중간에 하나 메달 파이 엔에프티 파이펫 클릭하면 요 파이펫 홈페이지 들어오죠. 자, 현재 요거는 이제 그 상태가 어떤 상태냐, 요거는 현재 그 mainnet 상태입니다. Mainnet, 노란 딱지 위에 그게 안 붙어 있죠. 노란 검정 그 줄이. 자, 현재 파이펫은 이제 mainnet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그 테스트 파이코인으로 충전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제가 이제 하단에 링크를 이렇게 적어 드릴게요. 저기 파이펫 있죠, 이거 복사. 자, 주소가 이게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파이펫 점 미죠. 요거는 이제 testnet. 요 testnet 주소예요. 완료 누릅니다. 요 testnet 상태에서만 충전이, 충전이 가능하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파이펫 밑에 그 노란 검정 이렇게 줄로 쭉 쳐져 있죠. 여기에 testnet이거든요. 현재 파이펫은 그 가장 먼저 그 mainnet에 그 접어든 파이 앱 중에 일 등입니다. 예, 파이펫이. 그 다음에 요 저기 testnet은 왜 있느냐? 아직까지 그 많은 사람들이 migration 케이와이씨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기도 어 정식적으로 이제 mainnet은 지금 어 접속을 했지만 mainnet의 모든 그 정상적인 기능들을 현재 다 제한해 놓고 있어요. 이 사람이 이제 많이 케이와이씨 하고 migration 된 이후에 다 같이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요 주소지 여기에서만 현재는 그 충전이 가능한데, 자, 충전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맨 위에 맨 우측에 파이 브라우저 들어갔죠. 일단 충전을 하려면은 그 테스트 파이코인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월렛 있죠. 두 번째 그 월렛 파이. 자, 여기서 이제 뭐 지문인식이든 이 비밀 구절이든 일단 들어갑니다. 저 접속을 하죠. 그러면 이제 저는 요거는 이제 파이 testnet입니다. 자, 파이 mainnet이 있고 testnet이 있고 그러죠. 자, mainnet은 저는 아직 케이와이씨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죠? 저는 이제 testnet만 사용 가능합니다. 백삼십이 개 있죠, 그죠? 음. 그러면 요거를 자, 리시브 누릅니다. 리시브. 야, 여기서 리시브 누르는 게 아니고, 자, 다시 그렇다면은 다시 어디로 들어갑니까? 자, 다시 파이펫 여기 들어갑니다. 백삼십이 개 있는 거 확인했죠. 자, 파이펫에서 충전. 충전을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맨 아래 맨 우측에 보면은 이제 내 정보 있습니다. 내 정보 클릭. 자, 내 정보에서 보면은 지갑 있어요. 충전을 지갑으로 해야죠. 하나, 둘, 셋, 네 번째. 자, 나의 지갑 있습니다. 지갑을 클릭하면은 충전 딱 나와 있잖아요. 그죠? 음, 충전 클릭.
자, 내 충전을 몇 개를 충전할 거냐. 이제 일 대 백입니다. 네, 만 개를 충전한다 이거예요. 이거 뭐를, 펫코인을. 그러면은 이제 파이코인, 테스트 파이코인은 백 개가 없어지죠. 자, 충전 클릭합니다. 자, 어, 요즘 더 빨라졌죠. 뭐 이 초, 삼 초면 딱 됩니다. 자, 전송하기 누르면은, 어, 내 저기 지갑에서 그 테스트 파이 코인이 이쪽 파이펫으로 이제, 어, 전송이 이제, 어, 만 원이 전송이 되겠습니다. 자, 수수료 영 점 영일 테스트 파이코인 빠져나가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맨 위에 왼쪽에 삼만 이천, 사만 이천 원으로 바뀌는 걸 확인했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요 저기 펫코인이 왜 필요하냐 보시면은 이제 제 그, 어, 파이펫 초보 영상들 해서 일 편, 이 편, 삼 편, 어, 제 거 유튜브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여기서 설명하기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제 파이펫 초보 검색하시면 전 세계에서 그 유튜, 유튜버 중에서 이제 제 거 영상밖에 없을 겁니다. 파이펫 초보. 자, 거기서 이제 그 마켓 가서 이제 물건을 살 수도 있고, 그죠? 음, 마켓에서 이제 저기 물건 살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교배를 시켜야 됩니다. 교배, 이게 새끼치기죠. 새끼치기를 할 때도 이제 돈이 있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맨 아래에 맨 우측에 내 정보 클릭하면, 자, 하나, 둘, 나의 펫, 두 번째 나의 펫 있죠? 어, 나의 펫도 이제, 여기도 이제 교배를 보낼 수도 있고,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 있어요. 나의 펫을. 저 요거는 현재 가장 높은 그 맨 왼쪽에 위에 레벨 삼이죠. 자, 삼 레벨까지 제가 레벨업을 시켜 놓은 상태고, 그래서 중앙에 보시면은 이제 왼쪽에는 아이템을 구매, 오른쪽에 그 배포죠. 예, 지금 보죠. 두 시간 남았습니다. 이게 한번 사면은 아이템을 이십사 시간 장착을, 어, 따로 하실 필요 없고, 한번 하면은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모험만 눌러주면 됩니다. 그죠? 요 모험 누르고 이제 그 다음에 요 아이템 구매할 때 돈 들어가죠. 음, 이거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충전이 있어야 됩니다. 충전 없으면 요거를 뭘 할 수가 없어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자, 파이펫 초보 검색해서 이렇게, 어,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 영상을 왜 만들었냐 그러면은 요, 자, 맨 위에 파이펫 글씨 있고 밑에 노란 검정 노란 검정 줄로 쭉 쳐있죠. 여기에서만 충전됩니다. 여기에 testnet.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그 블록 버튼 누릅니다. 번개. 어, 네 번째 번개 초록 버튼 돌아가죠. 음, 요거 안 돌아갈 때는 누르고 이제 클릭하면 됩니다. 자, 그 밑에 그 블록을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파이펫, 이제 파이펫 맨 위에 있습니다. 파이체인하고 같은 회사입니다. 밑에 요, 요 게임도 재밌습니다. 세 번째 게임, 요거 이제 저 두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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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파이울프. 요게 이제 두더지 잡는 게임이죠. 음, 요거 두더지 잡는 게임 굉장히 재밌습니다. 요거는 재밌고, 요거는 이제 블록 잡는 게임. 보세요. 이게 다 파이체인 그 인터내셔널의 이거 같은 어, 회사의 그거고, 여기서, 여기서 파이펫 클릭하죠. 맨 위에. 자, 이거는 이제 그 testnet이 아니고 이거는 mainnet입니다. 여기 맨, 어, 파이펫 글씨 밑에 그 노란 검정 그 줄이 없습니다. 그죠? 여기는 mainnet. 여기에서는 충전이 안 됩니다. 그죠? 음, 자, 충전보다 제가 하단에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자, 요 파이펫, 요 testnet 요 안에서만 충전이 가능하다. 자, 노란 검정 줄 쭉 있죠? 요거 저기, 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어, 너무 이게 질문이 너무 많아요. 이거 충전이 안 된다. 어, 당연히 그 mainnet에서 충전 안 됩니다. 요 testnet 제가 하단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자, 파이펫 충전할 땐 꼭, 자, 요걸 보시고 여기서 충전하시고, 그 다음에 파이펫 여러 가지 기능들은, 어, 유튜브 파미남에서 이제 그 파이펫 초보, 어, 파이펫 초보 검색하시면 일 편, 이 편, 삼 편 쭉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서 보시고, 어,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번 방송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자, 파이코인은 뭐다? 자, 파이코인은 희망입니다. 자, 이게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이게 대박 빅뱅이 터져서 우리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모든 사람들, 자, 오늘 출발해도 안 늦습니다. 자, 시작!